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패러다임 자체가 그런 식으로 개인들을 유도해요. 프랑스 혁명을, 미국 혁명을 이끈 지금의 이제 근대 산업 문명을 만든 장본인들이 변호사들이에요. 법조인들이 만든 시스템에서 정치를 하고 있는 거고, 근데 그 법조인이 만든 게임은 근본적으로 법조인의 직업 특성처럼 돌아갈 수밖에 없어요. 법조인의 직업 특성이 뭐죠? 내 편, 너 편 나누고, 피고랑 이거 나누고, 내가 내 편이 잘못했으면 어떤 식으로든 잘못하지 않았다고 우기고.
묘하네 이거.
아니, 로펌 변호사들이 하는 일이 뭐냐면은, 김앤장이든 뭐 태평양이든 하는 게 뭐냐면은, 대기업 돈 많은 사람들이 잘못한 거 잘못 안 했다고 쉴드 쳐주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돈을 많이 버는 거예요. 이분법적인 세계관에서는 극과 극이 통할 수 없어. 극과 극은 투쟁이 할 수밖에 없어요.
그 양쪽으로 완전 갈려가지고 있는 정치가 그거의 아주 극단적인 결과물이 윤석열과 계엄이라고 생각해요.
그게 지속 가능하지 않다면은 저는 그때 태극기를 봐요. 동양적인 세계관에서는 극과 극은 아름답게 통하는 것이 음양의 조화입니다.